그 다음 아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여기 밑에 보시는 체크. 얘들은 파스텔 체크라고 해서 세로 그라데이션을 이용해서 한 체크고요. 어, 그라데이션은 솔직히 많이들 하시잖아요, 샵에서. 근데 루핀 같은 경우는 그라데이션을 하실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러쉬로 그라데이션을 하셨을 때 가장 예쁘게 나오고요. 어, 그럼 이 그라데이션 도대체 어떻게 하지? 나는 스폰지로 찍는 그라가 훨씬 더 쉬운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스폰지로 하시는 것보다는요, 지금 보시는 요 세로 그라데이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저, 제가 정말 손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손님께 특별히 스폰지, 와이퍼라든지 스폰지를 꺼내지 않고서도 정말 테크니션처럼 보이실 수 있는 방법을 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까 한 아트 먼저 top을 바르도록 할게요. 루핀은 top을 바르면은요, 밑에 있는 컬러가 살짝 포샵한 것처럼 느낌이 나요. 뽀얗게. 그래서 하고 나면 손님들이 훨씬 더 좋아하세요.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할 컬러는 육 번, 삼십이 번, 그리고 삼십사 번, 삼십육 번, 십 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사용하신, 사, 사용하는 컬러들은 지금 다 파스텔 컬러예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에만 우선 네 가지 컬러가 들어갈 거고요. 메인으로 프렌치로 들어간 컬러가 이 누드 컬러인데요. 제가 이 루핀에서 나온 누드 컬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특히 가장 좋아하는 건 요거 십 번. 바르셨을 때 어떤 손에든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고요. 특히 손 까마신 분들은 누드 컬러 바르고 싶지만 못 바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약간의 핑크빛을 가미하고 있기 때문에 바르셨을 때 손이 까마신 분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아트 중 하나, 아니, 색상 중 하나예요. 제가 손이 굉장히 까마기 때문에 전 누드 컬러를 못 발라요. 그래서 저는 프렌치 아니면 그라데이션만 하거든요. 근데 풀 코트 바르셔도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이거는. 우선은 그라데이션 하실 때요. 우선 칼라 뚜껑 전부 다 열어주시고요.
메인이 되는 내가 좋아하는 컬러를 먼저 정하시면 돼요. 저는 핑크를 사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실 때 앞쪽에 이제는 닦으실 와이프라든지 뭐 페이퍼 타월 사용하시면 페이퍼 타월 놓으시는 게 좋은데, 페이퍼 타월은 먼지가 좀 많이 나서 그라데이션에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와이퍼 두시고, 중간에 체크가 들어가잖아요. 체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정중앙에 컬러를 놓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핑크를 메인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중앙이 아니고요. 반 나눈 사이드 먼저 바르시는 거예요. 바르실 때 지금처럼 너무 얇게 발렸다 하시면 two coat 정도의 두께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살짝 도톰하게 해주시고요. 전체 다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라데이션을 하시면서 갈 거예요. 하면서 할 거기 때문에 바로 옆쪽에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컬러가 삼십사 번 바로 옆쪽으로 브러쉬 최대한 피시고요. 우선은 사이드 있는 부분 그리고 핑크가 겹쳐지는 부분으로 해서 거기 핑크 경계선까지 발라서 내려주세요. 그러시면 이제 이런 느낌, 살짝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잖아요. 브러쉬는 최대한 힘 안 주시고 쓸어내리는 방향으로. 그 다음에 브러쉬에 있는 젤을 깨끗이 닦으신 다음에요. 중간에 있는 부분만 살짝 만져주시면 돼요. 안쪽으로 조금 더. 컬러가 좀 안 나온다라고 하시면 하늘색을 조금 더 묻히신 다음에요. 살짝 쓸어내리시면은 경계 없이 그라데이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쪽으로는 제가 옐로우 컬러를 바를게요. 바로 끝부터가 아니고요. 연결되는 부분 마찬가지로 가볍게 쓸어내려서, 경계는 가볍게 쓸어내려서 하시는 게 맞고요. 옆쪽으로는 컬러 다 가게끔 마찬가지로 브러쉬 닦으신 다음에 경계에 있는 부분만 살살 펴주세요.
그라데이션을 하실 때 밑으로 내시, 여러 번 브러쉬가 가시는 것보다는 한번 닦고 다시 올라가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와요. 그리고 생각보다 경계가 좀 많이 생긴다 하시면 그 경계 부분에 다시 한번 지금처럼 컬러를 주시고요. 브러쉬를 닦으신 다음에 가볍게 쓸어주시면 돼요. 옆쪽 사이드보다 핑크랑 같이 겹쳐지는 부분이 하시기 더 조금 까다로우실 거예요. 그럴 때는 아까 사용하신 핑크를 경계 부분에 살짝만 칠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 바로 옆쪽 컬러 민트를 사용해서 칼라 좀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진한 칼라로 하셔도 돼요. 화이트라든지 옐로우를 좀 섞어서. 근데 그라데이션은 솔직히 세로 그라는 지금처럼 파스텔 라인으로 하셨을 때가 가장 예쁘거든요. 그리고 아트라든지 이런 거 하시기에도 훨씬 더 좋고. 저는 체크를 했지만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하셔서요, 다른 걸 그리셔도 돼요. 그라데이션 바탕으로 한 다음에 지금 때는 샵에서 사용하시고 있는 데칼을 붙이셔도 좋고요. 그러면 이 그라데이션 바탕만으로도 금액을 추가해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살롱에서는 훨씬 더 얘는 조금 매출을 창출하시기가 훨씬 더 나으시죠. 옐로우 컬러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바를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브러쉬를 닦아가시면서 쓰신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요거는 큐티클 라인에 제가 스톤을 넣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큐티클 라인을 맞춰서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은 one coat만 하신 다음에 바로 아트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두께감 자체는 너무 두껍지 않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큐어가 되는 동안 아까 했던 속을 싸놨던 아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다 일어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툭툭.